론리 플래넷 아세요 혹시?
저, 뭔지 알 것 같아요.
세계 일주 바이블? 근데 그 엄청 두꺼운 책 있잖아요.
아, 네. 아, 예.
그 책 보고 저도 세계여행 꿈꾸면서 예산 짰는데 거기 설문조사 란이 있더라고요.
네.
1년 세계 여행하면 비용이 얼마냐 그래갖고 500에서 1000, 1000에서 2000, 2000에서 4000, 4000 이상 이렇게 있는데 2000에서 4000이랑 4000에서 6000이 제일 많은 거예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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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래갖고 거기 그땐 다음, 저희 땐 다음 카페였어요.
네.
다음 카페에다가 글을 올렸어요. 그 세계여행 비용이 2000에서 4000이 제일 많던데 그 비행기 포함한 거냐고 물어봤어요.
아, 예.
나는 돈이 500만 원밖에 없다고, 세계여행 1년 하고 싶다고. 그러니까 사람들이 욕을 엄청 하는 거예요. 내 지인은 세계여행 1년 했는데 6천만 원 썼다. 내 지인 1억 썼다.
아, <laughs>
무슨 500만 원으로 세계여행 하냐, 말도 안 되는 소리 분탕 치지 말고 나가라고 욕을 엄청 많이 먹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아 그럼 나 이제 한국인들한테는 여행 조언을 얻을 수가 없겠다 하고, 저 홈플러스에서 알바해갖고 한 달에 80만 원씩 모아갖고 500만 원 딱 모았는데 500만 원으로 그냥 일단 가자 해갖고 갔는데 베트남이랑 태국 한 달에 90만 원 쓰고, 그땐 아 여행할 줄 아무것도 모르니까 그 1인실 호텔에서 자고 그래가지고 90만 원 쓰고, 아 이 정도 속도면은
네. 네. 아, <laughs> 네.
한 네팔 도착하기 전에 끝나겠다, <laughs> 한 4달 있다가 한국 가겠다 했는데, 그러면서 저는 한국인들 전혀 안 만났거든요. 외국인들 만나서 그때부터 정보를 많이 모았어요. 나 돈이 한정돼 있는데 여행 좀 하고 싶다, 어떻게 해야 되냐.
예.
그래가지고 인도에서 카우치 서핑을 그때 처음 배웠어요. 그래갖고 인도부터 저는 이란까지 숙박비 한 번도 안 썼거든요.
아, 그래요? 오, 되게 잘 돼요?
네.
그렇게?
그때는 엄청 잘, 아니 그러니까 요청을 30개 보내놓고 여기 집에 있다가 거기서 오케이 하면 그때 이동하고, 만약에 정 안 구해진다 그러면은 텐트 있어갖고, 근데 노숙은 이틀인가 3일밖에 안 했어요.
아, 아, <laughs> 아, 예.
숙박비 줄이고 그 다음에 제일 많이 나가는 게 교통이잖아요, 비행기.
그죠. 예.
하고 교통을 줄여야겠다 했는데 이란에서 그때 히치하이킹을 알려준 거예요, 카우치 서핑 호스트가. 거기서부터 히치하이킹 써갖고 그 프랑스까지 간 거죠.
아,
그리고 터키에서 만난 친구가 그때 막 기타 치고 이런 친구였는데 저랑 마음이 맞아가지고 나 유럽 여행 갈 건데 저 간다니까 그럼 나도 가고 싶으니까 나랑 같이 가자 해서 걔 기타 들고 버스킹 하면 저 옆에서 한국어 노래 부르고 해갖고 하루에 한 5유로?
예. 어,
10유로 벌면은 그냥 거기 갔다가 슈퍼마켓 가서 빵이랑 토마토랑 이런 거 사서 그냥 대충 먹고 호스트랑 같이 맥주 좀 먹고 그렇게 해갖고 저는 마지막에 유럽 여행 딱 2달 했는데 첫 달에 12만 원 쓰고 두 번째 달에 8만 원 썼거든요.
와, 어, 예. 와. 아, 먹는 거는 호스트랑 같이 먹고, 그러니까.
호스트랑 같이 먹고, 아니면 식빵이랑 버터 같은 거, 식빵 이만한 거 있잖아요. 막 3,000원에 이만한 거.
아, 예.
그냥 집에서 밥 했는데 숟가락 하나 얹어주는 게 그렇게 큰 그게 아니잖아요.
아, 예, 그죠.
그렇게 했어요 저는.
와, 몇 개월 하신 거예요, 그럼 처음 했을 때?
9개월.
와.
그래갖고 350만 원 썼거든요.